볼런투어는 저희 GKL사회공헌재단에서 봉사와 여행을 결합시킨 사업입니다. 봉사와 결합된 활동들을 통해서 지역의 어떤 경제활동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활동들 뿐만 아니라 환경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.
지금 우리 지역에서도 막 너무 많이 살아서 지금 걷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.
우리 동네는 마을 면허 해역이 있어요. 거기를 관리하고 어민들과 함께 수익을 올리고 또 해양 보전 활동을 통해서 수산물이 어족 자원이 늘어날 수 있도록 하는 일을 하면서 어민들의 어떤 소득 증대도 해양 환경도 깨끗하게 하는.
이 일에 관심을 가져주는 것 같아서 더 힘이 나고 그러니까 기분이 막 up되고 있습니다.
볼런투어라고 말만 들었지 사실 경험해본 처음입니다.
관광이나 쇼핑만 하는 여행, 일반 여행에서 아마 봉사활동도 할 수 없어서 그래서 이 투어 참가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.
새로웠던 게 사실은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단순하게 그냥 관광만 다니는 거에 비해서 되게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만큼 또 앞으로 살아가면서 이 기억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더 다른 경험을 창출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지역상생 볼런투어 오세요!